면로프를 사용해서 드림캐쳐를 만들어 볼 건데요. 가장 심플하게 만들 수 있는 작품을 하나 만들어 왔고요. 이제 링을 조금 더 깔끔하게 만들기 위해서 링을 감는 작업부터 다시 다 할 거예요. 저는 지금 만들 거는 이제 링을 감는 과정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정말 간편하게 그냥 이렇게 돌돌돌 감기만 할 거예요. 끝에 왔으면 이제 면로프를 위에 거실 공간을 조금 남겨주고 다시 묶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위에 공간을 이렇게 조금 남겨놨어요. 이 부분에 면로프를 걸 거거든요. 그래서 목봉에 걸듯이 이렇게 6줄을 걸어줍니다. 이제 평매듭을 할 거예요. 일자로 하나, 둘, 셋, 세 개 만들고 그 아래 2개, 그 아래 1개 이렇게 해서 삼각형, 역삼각형 모양을 만들 거예요. S고리가 하나 더 있으신 분들은 이제 스퀘어 매듭, 이게 평매듭을 다 하셨으니까 이거 사이에 좀 끼워주시면 흔들림이 조금 덜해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감아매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감아매기는 이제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해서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 감아매기를 바로 밑에 하나 더 만들어 줄 거예요. 한 번 더 감아줄 거예요. 그래서 위에 이렇게 매듭이 완성이 됐으면 이제 이 면로프를, 앞에 있던 면로프를 링 뒤로 넘겨줄 거예요. 원하시는 길이만큼 면로프를 추가로 11줄 정도 준비를 해주세요. 고리 부분이 앞으로 오고요. 그리고 면로프가 이렇게 빠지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면로프를 다시 이번엔 오른쪽에 있는 아이도 링에 따로 준비했던 면로프를 양쪽 옆에 하나씩 하나씩 걸어줄 거예요. 네. 다시 왼쪽에 있는 면로프와 오른쪽에 있는 면로프를 처음에 했던 거와 똑같이 다시 위쪽에도 감아줄게요. 이 작업을 끝까지 나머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계속 다 해줄 거예요. 11개의 면로프도 다 걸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밑에 부분은 평매듭을 조금 더 해줄 거예요. 평매듭을 가운데 먼저 만들어 보고요. 옆에 왼쪽에 다시 오른쪽에 두 개 더. 서로 양가에 있는 두 개를 빼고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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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평매듭을 다시 해줄 거예요. 아래로 또 역삼각형 모양이 나오게 만들어줄 거예요. 옆부분은 스퀘어 매듭은 끝이 났고요. 이제 저는 좌우에 이쪽에 꽈배기 매듭을 하나씩 더 넣어줄 거예요. 네, 하고 저는 이제 스퀘어 매듭 아래에 이 부분도 꽈배기 매듭을 몇 개 조금 더 해줄게요. 완성이 됐는데 저는 이렇게 tassel을 양쪽 가해하고 이렇게 조금 무늬를 좀 내볼 거예요. 끝에 tassel을 넣어주시고 자리를 잡아주시고 달고 이쪽에도 양쪽에 하나씩 달아봤고요. 기장을 잘라볼 건데요. 저는 이렇게 약간 V자 형태로 자를 거거든요. 가운데부터 잘라주신 다음에 V자 형태가 되게끔 잘라주시면 돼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면로프가 항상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자르실 때 또 너무 당기지 마세요.
어색한 부분이 있으면 조금씩 다듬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재단까지 다 끝을 냈고요. tassel을 넣어서 완성을 했는데 레이스 같은 거 이렇게 양옆에 놓는다든지 레이스를 사용하시던 tassel을 사용하시던 아니면 그냥 면도코만 사용하시던 원하시는 대로 다양한 재료를 사용해서 예쁘게 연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